10편 어, 23편은 아주 유명한 시편입니다 그래서, 어, 각 지방 사투리 버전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. 제가 충청도 사람이지만 한번 경상도, 평안도, 그리고 전라도 버전까지 한번 에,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, 여호와가내목자 아이가. 내삶아 답답할게 눈꽃매지도없이저 시퍼런 풀그딩이 내 디비지고, 저 쓴한 또랑가로 넬로 이끄신대. 내 죽을 뻔한 골짜기 뒤기 깜깜한 데서도 간띠가 부어 댕길 수 있으면 그백이 참말로 여간 아니라 주의 몽비와 막짝대기가 넬로 지키시고 내 라이벌 죽일놈 먼디자스가 앞에서 넬로 팔팔 키워주시네. 내 인생이 억수로 복잡해도 제앞면이 맨날 지켜줄 테니까 내 삼아 웃자더니그 옆에 딱 붙어가 때리치기도 안 떠날란다. 평안도 버전입니다. 아여와가내 목잔데 뭐이가 부족하간 거저 시포란 풀밭에 시라디란나목마름은 거저 물가로 데려가디란나 야이 뭐이가 부족하간 내 영혼 소생시켜주시디 거저 똑바로 살라시디 긴데건 자기 이름 때문에 기르시는 거래두만 음침한 골짜기 가반 내날엔 거의 무서웠더랬는데거 이젠 하나도 안 무서워야 그럼 그 주님이 지팡이랑 막대기 거위로 지켜주지 않니? 거저나 안심이야. 그럼 전라도 <laughs> 버전입니다 아따 여호와가 시방 나의 목자신디. 나가 <laughs> 부족함이 있거냐? 그분이 나를 저 푸르부른 초장으로 뉘어불고 내 삐친 다리 쪼매 쉬어불게 할라고물가시로인데보에 어쩌쓰까? 징이 분에. 나가 산골 랑가 끔찍한 곳에서도 겁나 불지 않는 것은 주의 몽댕이랑 짝대기가 쪼맨만한 일에도 나를 지켜준다 이거여. 아따, 주께서 저 싸가지 없는 놈들 앞에서 내게 밥상을 치려주시고 내 대급박에 지름칠해주신께로 참말로 나가 기뻐 불금마이 나가 살 동안 그 어르신의 착하신과 넓 비부른 맴씨가 나를 찡하게 따라다닌게께로 나가 어찌 그분을 댁에서 묻고 자고 안 하겠냐? 아따 좋은 거 겁나게 좋아 부러!